안녕하세요. 칼럼 읽어주는 목사 박현덕입니다. 오늘의 칼럼은 천상윤리, 지상윤리입니다. 누구든지 내 오른편 뺨을 치거든 왼편도 돌려대며, 예수님이 산 위에서 가르치신 말씀 중 한 구절입니다. 산 위에서 가르치신 말씀이어서 산상수훈이라 부릅니다. 산상수훈과 그 뒤에 이어지는 말씀들은 이 세상의 기준과는 많이 다릅니다. 이 세상의 윤리가 아닌 천국의 윤리, 천상윤리를 가르치신 겁니다. 산상수훈에서 예수님은 천상윤리를 살아가는 그리스도인의 모습을 알려주십니다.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로 시작되는 팔복을 통해서는 천상윤리를 살아가는 사람의 삶의 자질을 알려줍니다. 이어지는 말씀을 통해서는 천상윤리를 이 땅에 적용한 구체적인 모습을 알려주십니다. 천상윤리와 지상윤리는 위아래로 붙어있는 두 개의 원과 같습니다. 천상윤리의 가장 윗부분에는 하늘에 계신 너의 아버지의 온전하심과 같이 너희도 온전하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지상윤리라는 원의 맨 밑바닥에는 그때 이스라엘의 왕이 없으므로 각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사사기의 혼돈이 있습니다. 각자가 자기 마음대로 행하고 각자의 기준으로 판단하는 무법지대가 있습니다. 천상윤리와 지상윤리라는 원의 중간에는 합리주의라는 교집합이 있습니다. 법치주의라고도 할 수 있는 이 교집합에는 법의 테두리 안에서 서로에게 해를 끼치지 않고 살아가는 삶의 영역이 있습니다. 죄의 종으로서 악을 행할 수밖에 없는 맨 아래에서부터 의의 종으로서 적극적으로 선을 행할 수밖에 없는 꼭대기의 삶까지 다양한 삶의 패턴이 우리 앞에 있습니다. 우리는 천상윤리와 지상윤리를 오가며 중간쯤에서 아무에게도 피해를 끼치지 않고 살기를 좋아합니다. 법의 테두리 안에 머무르며 타인에게 피해를 끼치지도 않지만 적극적으로 선을 행하지도 않는 그런 삶을 살아갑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왜 천상윤리를 가르치셨을까요?
그것은 우리가 이 땅에서도 천국을 누리며 살라고 가르치신 겁니다. 영원한 천국은 예수 믿어 갑니다. 예수 외에는 길이 없습니다. 하지만 천국은 이 땅에서 누리는 것은 말씀대로 순종해야 가능합니다. 예수님이 가르치신 천상윤리를 따라가면 이 세상에서도 천국을 누리며 살아갑니다. 우리에게는 천상윤리를 따를 힘이 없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우리에게 성령을 보내주셨습니다. 성령이 함께 하시면 천상윤리를 선택하며 살 수 있습니다. 이 땅에서도 천국을 누리며 살아갑니다. 예수 믿으세요. 말씀대로 살아 이 땅에서도 천국을 누리며 살게 됩니다. 사랑합니다.